고등학교 입학하더니 이제 나도 입시족에 들어가는 건가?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을 응원하며 쌤이랑 함께 대학 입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대학은 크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대, 사관학교나 과학기술원 같은 특수대, 산업교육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산업대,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빠르게 취업하는 전문대로 나눠지는데요. 이 대학들은 수시와 정시 두 가지 시기에 여러분들을 선발합니다. 수시는 성적을 위주로 보는 교과 전형, 학교 생활을 위주로 보는 종합 전형, 여러분의 사고력을 평가하는 논술 전형, 그리고 예체능 실력을 보는 실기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일반 대학교 최대 여섯 개 대학에 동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대학은 이 여섯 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정시는 여러분의 수능 성적을 위주로 평가하고 가, 나, 다군에 최대 세 개 대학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이야기죠. 각각의 전형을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 대입제도가 처음 변화하는 여러분들에겐 특히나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파주여고에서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전형으로 가장 간단해 보이면서도 가장 어려운 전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생이 되는 여러분들은 내신 등급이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전환되면서 기존의 이 등급 학생까지 일 등급으로 취급되는 만큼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고 싶은 대학들은 다른 장치로 여러분들을 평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서울 주요 대학들은 두 개 과목을 합쳐 오 등급 이상 혹은 세 개 과목을 합쳐 오에서 칠 등급 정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방법은 생활기록부를 함께 평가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공부만 하는 학생이 아닌 진짜 탐구를 해본 학생들을 뽑겠다는 것이겠죠. 이 경우 면접이 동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Z점수라는 자체 방식을 활용해서 기존의 구 등급제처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일 등급이 아니라 일 등급 중에서도 상위권과 하위권을 구분하겠다는 것입니다. 파주여자고등학교에선 이런 입시 변화에 맞춰 여러분을 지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할게요. 변화하는 내신 제도에 맞춘 학생부 교과 전형 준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최저학력 기준이 강화될 것을 대비해 일 학년부터 수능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신 준비를 기존처럼 단순 암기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수능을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연습한다면 수능 대비 생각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교과 성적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가 이루어지고 그 내용이 생활기록부에 기록되게끔 활동해야 합니다.
파주여자고등학교는 이런 변화에 맞춰서 학생들의 수능 준비를 돕기 위한 방과후 수업을 적극 개설하고 하고자 하는 의지와 노력이 있는 학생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학교의 장점, 바로 모든 학생들의 관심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죠. 학생이 가지고 있는 꿈과 진로를 위해 여러 선생님들이 함께 고민하고 의미 있는 활동으로 이어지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이 생활기록부에 들어가면 교과 전형에선 물론이고 종합전형에서도 대학에서 뽑아가고 싶은 학생 될 수 있겠죠? 파주여자고등학교에서 성장해갈 여러분의 모습 기대되지 않나요? 선생님도 여러분과 함께할 내년을 기다리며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만 보는 교과 전형과 달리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학교생활 전반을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세부적인 평가 기준은 대학마다 다를 수 있지만 주요 대학 여러 곳이 공동으로 개발한 평가 기준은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총 세 가지 역량입니다. 각각 무엇을 평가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학업 역량은 대학에 와서 대학 공부를 잘 따라올 수 있는지를 보는 영역입니다. 교과 성적과 함께 구체적인 탐구 경험이 필요하겠죠? 진로 역량은 지원한 전공에 대한 관심도를 보는 영역입니다. 여러분이 수학과 교수님이라면 고등학생 때부터 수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뽑고 싶겠죠? 공동체 역량은 대학에 와서 조별과제를 할 때 무임승차하지 않을 학생인지 보는 영역입니다. 얼마나 성실한지, 공동체에 잘 어우러질 수 있는지 평가합니다. 자유전공 선발에선 강조하고 있는 역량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자기주도 역량입니다. 진로를 정하진 못했더라도 고등학교 생활에 얼마나 주도적으로 참여했는지 평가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할 게 많아 보이죠? 파주여자고등학교에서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여러분도 교수님들의 원픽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대입에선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그리고 파주여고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우선 내신 오 등급제가 이루어지면서 학업 역량평가에선 교과 세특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학생이 아무리 깊이 있는 탐구를 했더라도 교과 교사가 이를 세밀하게 관찰하지 못한다면 대학에서 볼 때 매력적인 생기부가 될 수 없겠죠? 고교학점제로 과목 선택권이 확대되면서 진로 역량평가에선 본인이 원하는 학과에서 요구하는 권장 이수 과목을 이수하는 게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자연계열에선 위계를 가진 과목이 여전히 존재하기에 진로가 확실한 친구들이라면 고등학교의 교육과정 편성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수업량 감소를 위해 창의적 체험활동이 줄어들며 공동체 역량평가에선 다양한 학교 활동의 중요성이 늘어났습니다. 성실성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그러한 모습을 담임 선생님이 놓치지 않고 적어주신다면 공동체 역량에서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파주여자고등학교와 같은 소규모 학교에선 선생님이 모든 학생을 세밀하게 관찰할 수 있고 적극적으로 상담하여 학생에게 맞는 과목 선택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벚꽃길 축제, 에어반수 물놀이, 별빛 축제 등 다양한 공동체 활동을 통해 여러분들이 즐겁게 참여하는 건 물론 친구들과 협력하는 모습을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 속에서 자신의 꿈을 찾고 그런 여러분의 모습을 따뜻하게 챙겨줄 수 있는 파주여자고등학교 종합전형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논술 전형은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출제한 논술 문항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사고력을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논술의 유형은 크게 인문계 논술과 자연계 논술, 그리고 약술형 논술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인문계 논술은 주로 세네 개 정도의 제시문을 제시하고 문항에서 요구하는 글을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제시문은 주로 문학작품이나 사회시간에 배운 내용, 대학에 따라 영어로 된 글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자연계 논술은 주로 수학이나 과학 문제를 세네 개 제시하고 이 문제의 풀이 과정을 작성하며 정답을 제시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단순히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느냐가 아니라 정확한 방법과 논리로 정답을 추론할 수 있느냐를 평가하겠다는 것이겠죠. 약술형 논술은 최근 수도권 중하위권 대학에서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요. 국어 영역에선 주로 중심 문장이나 조건에 맞는 단어를 찾아 넣는 문항이, 수학 영역에선 수능 삼 점 난이도 정도의 문항의 풀이 과정을 서술하는 유형이 출제됩니다. 논술 전형은 솔직히 재학생이 준비하긴 많이 어렵습니다. 재학생이 준비할 수 있는 최고의 논술 전형 대비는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실제로 논술에선 좋은 점수를 받았지만 최저학력 기준을 못 맞춰 떨어지는 사례가 매년 오십 퍼센트 정도에 달할 정도니까요. 이천이십팔 대입에선 논술 전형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떤 전형이라도 중요한 것은 스스로 탐구하고 학습하는 자세. 파주여자고등학교에서라면 해낼 수 있습니다. 이공이팔 대입에선 변별력 강화를 위해 면접을 시행하는 대학이 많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입 면접은 크게 제시문 면접, 서류 기반 면접, 교과 면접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뭐가 다른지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한번 알아볼까요? 제시문 면접은 논술을 면접으로 한다고 하면 쉬울 것 같아요. 제시문을 보고 답변을 미리 준비한 후 면접위원 앞에서 답변을 설명하는 면접입니다. 의과대학이나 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중 면접의 방식으로 제시문 면접과 인적성 면접을 같이 진행하기도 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은 주로 생활기록부에 나온 내용을 확인하는 방식의 면접입니다. 생활기록부에 있는 학생의 결과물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교사가 평가한 학생의 특성을 보여줄 수 있는 실제 사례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교과 면접은 지원한 전공이나 관련 교과 지식을 묻는 면접으로 면접 문항을 여러 개 제시하고 그중 하나를 질문합니다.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만큼 난이도가 높진 않은 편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 심지어 교수님들이라는 압박감 때문에 평소에 말 잘하는 친구들도 면접에선 부담감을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파주여자고등학교의 자랑, 경력 많은 선생님들의 맞춤형 준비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가져와 준다면 대입 면접 어려울 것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학 입시라고 하면 보통 수능을 떠올리게 되죠. 이번 시간엔 수능이 어떤 시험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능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의 줄임말입니다. 즉, 대학 공부를 어느 정도 따라올 수 있는지 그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을 보는 것이 일반적이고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직업탐구, 제이 외국어, 한문 영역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는 필수 영역으로 시험을 보지 않으면 아예 성적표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영어와 한국사, 제이 외국어는 절대평가로 원점수로 등급을 매기고 나머지 영역은 상대평가로 표준편차 백분위 그리고 백분위에 따른 등급을 제공합니다. 이공이팔 수능에선 변화하는 점이 많은데 가장 큰 변화는 선택 과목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선택 과목이 없어지면서 수학 영역에선 특히 자연계열을 지망하는 학생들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탐구, 과학탐구 영역에선 선택 과목이 사라지면서 일 학년 때 배운 통합사회, 통합과학의 내용에서 문항이 출제될 예정인데요. 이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다뤘었죠? 기억이 안 난다면 채널 열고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다들 중요하다고 하는 수능, 막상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죠. 파주여고에서 선생님과 함께 과목별로 철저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수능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지? 학원에선 이번 겨울방학부터 선행해야 한다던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우선 모든 과목에서 공통적으로 필요한 능력은 바로 긴 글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학은 수학 문제만 잘 풀면 되지 할 수 있지만 문제의 길이 자체가 길어져서 문제도 이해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국어와 사회 과목을 위해선 특히 우리말 단어 공부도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내용에서 사용하는 단어엔 한자어가 많아서 의미를 잘 알지 못하면 수업을 따라오지 못하고 그냥 그림 외우듯이 글을 외우게 되거든요. 수학과 과학 과목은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들 고일 수학, 고일 과학은 끝내고 입학해야 한다고 하지만 중학교 내용도 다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선 밑빠진 독에 물 붓기에 불과합니다. 영어는 특히 중학교 때 배운 문법의 내용이 고등학교에서도 반복되기 때문에 중요한 문법 내용은 꼭 복습하고 복잡한 문장 구조를 가진 긴 글을 스스로 독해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파주여자고등학교에선 여러분의 수능 기초 준비를 위해 국어, 영어의 수준별 문제집을 과제로 제공하고 의지가 있는 학생들을 위한 수업을 개설하는 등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학교, 변화하는 수능에서도 파주여자고등학교와 함께라면 삼 년 뒤에 웃고 있을 여러분의 모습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친구들도 대학 진학을 많이 생각하는데 특성화고에 맞는 정보가 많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쌤이 준비했는데요. 한번 함께 알아볼까요? 특성화고 학생들도 대학의 일반 전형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몇몇 전형들은 특성화고 학생들의 지원을 제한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공 과목이 많다 보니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 있어 지원 전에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특성화고 친구들을 위한 특별 전형도 있긴 하지만 선발 인원이 많지 않아 경쟁이 치열합니다. 기회균형 전형에서 선발하기도 하지만 일반고 학생들과 경쟁하기 때문에 교과 부분에서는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 특성화고 학생은 대학 어떻게 가라는 거야? 첫 번째는 바로 정시에서 선발하는 특성화고 특별전형입니다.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꾸준히 수능을 준비한다면 평균 삼 등급 정도면 전공 관련 서울권 대학 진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선취업 후진학 방식인데요. 정식 명칭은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입니다. 특성화고를 졸업한 후 취업하여 삼 년 동안 회사에 재직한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선발 인원의 폭도 넓고 전공 제한도 없으며 성적이 낮아도 직장 생활에서의 경험으로 보완이 가능합니다. 특성화고 대입, 막막하기만 한가요? 대입에도 강하고 취업에도 강한 파주여고라면 여러분의 막막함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할 게 정말 많은 특성화고 학생들, 취업과 대입 모두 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가장 기본, 학업에 충실해야 합니다. 국영수사과 성적이 대입의 기본이기도 하지만 회사에선 가장 기초적인 성실성을 보는 자료기도 하니까요. 공부 편하니까 특성화고 가야지 라는 마음은 절대 안 됩니다. 최근 주요 대학들이 특성화고 특별전형을 대부분 정시에서 선발하고 있는 만큼 수능 준비 이젠 더 이상 남일이 아닙니다. 최근 강조하는 직업기초능력평가도 수능 준비와 충분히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도전! 전공 관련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실습과 다양한 대회를 준비한 경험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선 매력적인 포인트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파주여자고등학교는 일반계와 특성화가 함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먼저 포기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파주여고 특성화과의 다양한 활동 잘 알고 있죠. 전국 단위의 다양한 대회에도 참가하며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다양한 꿈을 가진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 대입과 취업의 전문가 파주여고 선생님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